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창세기 16장 15절 말씀. 창세기 16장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아브라함과 사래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결국 두 사람의 인간적인 선택의 결과 여주인이 종의 멸시를 받게 되었고 그로 인해 사래가 학대를 하게 되므로 하갈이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학대하는 사래나 도망가는 하갈의 마음에 눈물과 한탄이 가득했음은 물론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불신앙의 결과 집안의 질서와 평화가 깨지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도 평안이 깨져버렸습니다. 언제나 이것이 우리 불순종, 불신앙의 결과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인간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우리 삶의 질서가 깨어지고 평화가 사라지며 마음속에 평안도 없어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죄짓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갈이 집으로 돌아옴으로 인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다시 집안의 질서가 회복되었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복종했기 때문입니다. 평화도 원상복귀되었습니다. 마음속 갈등도 거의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것이 원상태로 돌아온 것처럼 보이는 이 순간에 되돌릴 수 없는 것이 한 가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제자리로 돌아왔지만 이스마엘만큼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를 선택하면 안 되는 이유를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단지 시간 낭비하고 고생하고 집안에 문제가 생길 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리하시고 회복시켜 주셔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죄의 열매들이 분명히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겠습니다. 담배를 수십 년간 피우다 끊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손상된 폐는 그대로 남습니다. 술을 즐기며 마시다가 회개하고 돌아와도 손상된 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바람을 피우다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지만 돌아와도 깨어진 부부간의 신뢰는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죄짓고 회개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비극입니다. 정말로 우리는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죄짓기를 두려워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